전통시장 관련 공약을 따져봤더니요. 이천십사 년에 당시에 국회의원 그만두시고 시장 나올 때 공약이 있으시던데 그 공약과 거의 똑같아요. 그런데 그 똑같은 공약인데 그걸 현 윤장현 시장은 다 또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이행을 하고 있어요. 이거 정말 광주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공약을 내신 건지, 광주를 좀 선거 때만 오셔서 공약 던지고 또 선거 끝나면 가시고 그러지 마시고 이 좀 차분히 충분히 준비된 공약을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
네, 질문 마무리해 주시죠. 예.
예, 우리 강, 강기정 후보님의 조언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. 근데 아, 네.
전통시장 관련 이야기 하시죠.
예, 예, 예.
지난 이천십사 년 공약하고 똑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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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습니까? 저는 이게 저에게 주어진 역사적 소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
네. 네.
또
예.